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고린도전서 제십육 장 십삼 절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생명의 삶 큐티 유월 십일자 말씀이 되겠습니다. 십삼 절 이하의 말씀 봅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 같은 사람들과 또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라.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 할지어다. 아멘. 아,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이제 고린도전서를 마무리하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남자답게 강건하라 아, 그랬는데요. 그 번역본, 영어 번역본에는 뭐냐면 be courageous, be strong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용기를 내라, 또 강건하라 그랬습니다. 힘을 내라, 용기를 내라, 힘을 내라. 음, 그게 남자답게 강건하라가 그렇게 되어지니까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이 용기를 가지고 힘을 내는 사람들, 어, 믿음에 굳게 서는 사람들, 어, 깨어 있어서, 여기 지금 깨어 있다고 하는 것도요, be on your guard 그랬으니까 권투 선수들이 자기를 방어하기 위해서 손을 가슴에 딱 두 개를 모아놓고 경기하고 있는 자세가 가드를 올린다 그러죠. 그리고 딱 그 용어입니다. 그래서 깨어 있다 그러면은 방어 태세를 갖추고 믿음에 굳게 서서 용기를 내라, 힘을 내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일은 사랑으로 행하라, 이렇게 표현을 했고, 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그랬습니다. 에, 여기 스데바나 및 여러 사람들인데 이런 사람들 알아줘라. 그건 알아준다는 게 무슨 뜻이냐? 그러면요, 그런 사람들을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 앞에서 칭찬하고 또 격려하고 고무하고 그러라는 거죠. 그러니까 잘한 사람들을 칭찬하는 것이 알아주는 것인데요. 그러면 무슨 효과가 있냐? 그러면 다른 사람들도 나도 그렇게 해야지 해서 그런 일을 하려는 사람들이 더해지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런 사람들, 잘한 사람들을 알아주지를 않고 혹은 아무 말 안 하거나 비판하지 않으면 할 사람들은 계속해서 하겠지만 그들도 열정이 많이 떨어질 겁니다. 어, 혹은 알아주지 않으면 그런 사람들이 열정이 떨어질 뿐 아니라 그런 일을 안 할 수도 있어요. 음, 그러면 또 그렇게 그럴 사람들이 나오지를 않으니까 에, 어떤 행동을 일이라고 했을 때 알아주면 이가 되는데 안 알아주면 일이나 영이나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겁니다. 에, 그러니까 이하고 어, 마이너스 일 혹은 마이너스 이는 차이가 커지죠. 우리가 교회에서 알아주는 일, 잘한 일에 대해서는 알아줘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 얼마나 잘한 일을 알아주고 있냐. 음, 교회가 활성화가 되려고 하면 성도들을 잘한 일을 성도들이 칭찬해야 됩니다. 목회자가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이 칭찬하면 음, 그런 이들이 더 많이 늘어나겠죠. 성도, 목회자가 칭찬하면 혹 오해하는 이들도 있고요. 별로 효과가 안 나타나요. 그런가 보다 그래요. 성도가 성도들을 칭찬할 때에 그 공동체에 활성화가 일어난다. 이런 말씀입니다. 이 알아주는 것뿐 아니라 조금 올라가 보면 이런 단어도 있죠. 십육 절에 이 같은 사람들과 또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라. 일하는 사람들에게 순종하라. 그러니까 알아주고 순종하고. 근데 그 반대도 있어요. 알아주지 않고 혹은 어, 그것을 음, 인정하지 않고 혹은 무시하고 혹은 비판하고 어, 더 나아가서 비난하기도 하고 음, 그리고 불순종하는 것이죠. 그러면 공동체가 그 효과 있는 공동체가 되기가 어렵겠죠. 왜 비난하고 비판하고 비난까지 하느냐? 그 속에 무슨 시기심이나 질투심도 있어요. 그리고 공동체 전체라 생각하지 않은 자기의 독단적인 판단일 수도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것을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주목을 끄는 것이 이십이 절에 있는데요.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그랬습니다. 이 글을 읽을 때 저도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약간의 시험을 받았어요. 사도 바울이 왜 이렇게까지 표현했을까? 주를 사랑하시오 뭐 하면 됐지 뭐 저주를 받을지어다 뭐 그런 얘기까지 할 필요 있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걸 보니까 뭐냐 하면요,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사랑하는 것, 그것은 자기 자신보다도 성령의 은혜 중에 감화 중에 주어지는 마음이라고 겸손한 자리에서 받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건 사실은 주의 은혜 가운데 주님 사랑하죠. 그러니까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은 자기 옛사람에 아직 매여 있어서 주님과의 연합 속으로 들어가지 않았다는 표현도 되고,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 마귀의 미혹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했다는 뜻도 되는데, 그걸 좀 더 강하게 표현하면 어떻게 되냐? 주님 사랑하지 않는 것은 마귀 권세 아래 매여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꿔서 표현하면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았다. 받을지어다가 아니라 저주를 받았다. 이렇게 표현해도 되는 것입니다. 어떤 당위적으로 어, 뭐 받을지어다 이런 미래적이고 당위적인 것이 아니라 에, 존재적이고 현재적으로 저주를 받았다 이렇게 표현해도 된다 이것입니다. 여러분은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까? 그렇지 않은 사람입니까? 많은 이들이 주님 사랑하지 않으면 어떻게 예수 믿습니까? 이렇게 질문할 텐데요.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 주님을 이용하는, 이용하려고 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내 인생의 행복을 위해서. 그것이 아니라 참된 믿음은 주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 이용하려고 하는 자들, 주님에 대해서 또한 무관심한 자들, 또 더 나아가 보면 주님에 대해서 무관심하는 것이 아니라 무시하고 비난하고 하는 이들도 있어요.
그리고 저항하거나 싫어하거나 하는 이들도 있을 수 있죠. 그런 것들이 다 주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것부터 다 포함해서 그것들이 다 결국은 복받지 못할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좀 강하게 표현하면 저주받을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 자일지어다. 이것은 미래적이거나 혹은 당위적이거나 한 것이라기보다 존재적으로 그렇다. 그러므로 주님 사랑하는 자만이 복을 받는 것이고 복받을 일을 하는 것이고 복받는 존재다. 존재적으로 그렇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 이십삼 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고린도전서는 바울의 인사와 함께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주님 함께해 주셔서 그리스도 예수의 아름다운 일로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자리에서 복받는 자리에 늘 서 있는 주의 백성들 되어지도록 더욱 이끄시고 주장하옵소서. 성령께서 이 마음으로 주장하시며 이끌어 주옵소서. 온 교회와 성도들과 주의 종들이 함께 하심에 예수 소망교회와 온 성도들과 부족한 종이 함께하여 주옵시고 복음 전파와 영혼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으며 성령님과 함께 전진케 하여 주옵소서. 도우심 구하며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